By surprise, she's a Trojan, whoa. She's a living virus, I know. I'm a dead man walking, they ghost.
뾰로롱. 아, 반갑습니다. 아휴. 아, 아니다.
뭐 아무튼.
이 얘기는 나중에 하기로 하고. 아니, 제가 발렌시아가 이제 망할까요 해가지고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. 거기에 보면은 이제 댓글이 달린 게 하나가 있거든? 이런 거 보면은 <laughs> 진짜 세상엔 참 많은 노엘들이 있다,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. 아무리 추악한 이슈라도 발렌시아가를, 나 이거는 지금 봤는데 이거 꼴에 지금 <laughs> 무슨 아가 뭐 소아성 막 이런 거를 엮어가지고 아가에다가 이렇게 따옴표 이걸 한 거야? 진짜 이 새끼는 딱 봐도 <laughs> 루리의 회원이네. 아무튼 발렌시아가를 사겠다는 건 개인의 자유니 뭐라 할 수 없는 건데 이병헌의 사생활과 아동성애를 옹호하는 것 같은 그건 같은 레벨이 아닌데 그 둘을 같은 선상에 놓고 비슷하다니 역겹네요. 진짜 난독증 같은 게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. 요새 애들은 온 세상을 유튜브로 배우니까 책도 안 읽고, 내가 영상에서도 몇 번 얘기하거든. 물론 잘못한 거 맞다고 맞고, 분명히 잘못된 것도 맞고, 분명히 잘못된 것도 맞고, 잘못 맞는데 솔직히 딱 내 예상대로 가고 있잖아요.
분명히 잘못된 것도
저거 발렌시아가 소아성애자 저 광고 문제가 터진 게 한 2달인가 3달 전인가 그러잖아요. 근데 그 이후에 지금 스테로이드 부츠 나왔잖아. 그거 애새끼들 그거 사진만 올리면은 막 없어서 못 사고 막
와, 스테로이드 부츠.
이지랄하면서 존나 빨아주잖아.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발렌시아가 제품 바잉도 안 하고 사지도 않는데, 그러니까 내가 그런다는 게 아니고 발렌시아가 사는 애들은 신경 안 쓴다니까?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올해 매출이 발렌시아가 매출이 줄어든다. 그건 이제 발렌시아가 저 논란 때문에 마케팅이라든지 그런데 공격적인 마케팅을 안 하고 그래서 본인들이 약간 자중한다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매출이 떨어지는 거지. 만약에 발렌시아가 그냥 족가라식으로 하고 그냥 본인들 원래 컬렉션 전개하던 대로 전개했다? 그럼 나는 매출 전혀 뭐 지장 없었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. 지금 대체가 안 되니까 그 뎀나의 약간 아이덴티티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게. 아니 뭐 돈이 없어서 못 사는데 불매합니다 뭐 그런 걸 떠나서 일단 나는 잘못이라고 했는데, 그리고 그 뭐라 해야 되지?
분명히 잘못된 것도 맞고.
내가 잘못이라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잘못이라고 생각하더라도 실제 소비하는 사람들은 그런 거 좆도 신경도 안 쓸 것이고 실제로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. 왜 있는 사실을 부정하려고 하지? 근데 아무튼 뭐 스테로이드 같은 거는, 그러니까 내가 저 영상 올리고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이제 스테로이드가 나온 걸로 기억을 하거든? 공교롭게도. <laughs> 근데 애들 막 그거 막 인스타에 막 이제 슬슬 사진 한두 장씩 뜨면서 댓글에
와, 스테로이드 종이 얼마인가요? 어디서 사셨나요?
그리고 막 카페에도 슬슬 이제 그 하나씩 올라와, 스테로이드 사진이. 그러면은 와, 존예 나도 사고 싶다, 얼마임? 그래서 진짜 신경도 안 쓴다니까? 나는 이제 그렇게 저게 분명히 문제는 맞고 발렌시아가 잘못한 것도 맞는데 이렇게 될 것이다. 실제로 그렇게 됐고 그냥 그 얘기를 한 건데 뭘 저걸 이병헌과 같은 선상에 두다니, 막 같은 선상이 아니고 그 일의 추이가 그렇게 갈 것이다. 이병헌도 그때 당시에 잘못한 거 맞고 사회적 논란들 파장들이 있었지만 결국 이제 뭐 연기를 잘 하니까 지금은 이제 오히려 약간 떠받들어지지 않느냐. 그것처럼 발렌시아가도 떠받들어지지까지는 않더라도 워낙 이제 본업을 좀 잘하고 있기 때문에 신경 안 쓸 것이다. 차라리 진짜 라이벌 브랜드가 있었으면 확 기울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조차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 같다. 뭐 그렇게 얘기를 한 건 거죠. 근데 저런 댓글 수장고 말고 다른 영상에도 존나 많음. 아, 뭐 많이 느껴요. 꼭 제가 말씀드려요. 요새 애새끼들은 세상 모든 걸 유튜브를 통해 배운다고. <laughs> 진짜 유튜브가 애들 존나 배려놨어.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갑니다.